들깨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나물로 무쳐 먹어도 맛있고 국이나 탕에 넣어 먹기도 하고요. 들깨는 맛도 좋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요. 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보약과도 같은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는 식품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떻게 먹었을 때 독을 삼키는 것 같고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바람직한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실천이 눈부신 변화를 만든다. 작은눈 채널입니다. 요즘 들어 뭔가를 깜빡하고 잊어버리셔서 치매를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잠깐 계단을 올랐을 뿐인데 무릎이 욱신거리고 자꾸만 힘이 들어 정형외과나 한의원을 밥 먹듯이 드나드시는 분들, 배가 너무 많이 나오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의사 선생님에게 한 소리를 듣고 계시는 분들, 오늘의 주인공 들깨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고소하고 영양가가 풍부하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 들깨. 들깨는 우리 주변에 다양한 형태로 함께하고 있는 친근한 식재료입니다. 들기름을 짜서 여기저기 풍미를 더해주기도 하고, 들깨 칼국수에 잔뜩 들어가 부드럽고 걸쭉한 국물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미역국의 영양을 한껏 높여주기도 하는 이 들깨는 사실 알고 보면 정말 대단한 영양제입니다. 전북 부안의 최고의 텃밭 요리사로 직접 작물을 키우고 식탁 위에 올리며 영양에 대해 연구하시는 이현숙 작가님의 책 텃밭을 밥상에 올리다 라는 책을 보면 들깨는 음식으로 흡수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을 듬뿍 담고 있다. 그래서 고기를 먹지 않아도 들깨를 먹으면 영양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는 말이 담겨 있을 정도로 풍부한 영양이 들어있는 들깨인데요. 이 들깨 속에는 우선 오메가쓰리가 엄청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메가쓰리 하면 가장 먼저 뭘 생각하지요? 많은 분들이 등푸른 생선 고등어를 떠올리시곤 하는데요. 같은 용량을 두고 보았을 때 고등어에 함유된 오메가쓰리의 사십 배에 해당되는 오메가쓰리가 이 들깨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연어에 비해서는 이백 배가 더 되는 오메가쓰리를 함유하고 있다고 하니 정말 얼마나 대단한 식품인지 확실히 와닿지 않나요? 이 오메가쓰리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영양소인지, 우선 오메가쓰리는 혈관 건강 개선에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심장박동을 조절하고 들깨 속에 함유된 리놀레산이 우리의 혈관을 확장시켜주며 들깨 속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이 높아지지 않도록 혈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심혈관계 질환이 찾아오는 것을 방지해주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혈액의 응고를 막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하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만약 다른 지방을 섭취하는 경우 지방 속의 포화지방산이 혈관 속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혈관을 막아 심혈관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에 반해 들깨의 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고기를 먹고 생긴 포화지방산이 더럽혀둔 혈관을 청소해주고 혈관 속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 들기름에 많이 함유된 알파 리놀렌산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줄 뿐만 아니라 뇌세포의 기능을 좋게 만들어 기억력 증진, 집중력 향상, 합숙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무릎이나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들깨 속 불포화지방산이 염증을 억제해주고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을 줄여주어 천연 진통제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들깨에는 철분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빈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꾸준하게 섭취하였을 때 들깨 속 철분이 적혈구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체내 산소 운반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또 들깨는 염증 개선에도 좋은 효과를 주는데요. 들기름이 알레르기성 염증에 효과가 있고 이뿐만 아니라 항암작용을 하는 효능까지 보고되었는데요. 학술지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실린 논문을 보면 들깨 추출물의 항산화 성분 함량 및 활성을 측정한 결과 암세포의 주요 특징인 빠른 성장과 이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나왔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을 정도로 확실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앞서 말한 뛰어난 항산화 성분의 함량 덕분에 몸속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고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닌 비타민 E 성분 덕분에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또 여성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것이 바로 이 들깨인데요. 경희대학교 한의과 대학원에서 사상체질의학 석박사 학위를 취득하신 김수번 선생님의 내 몸에 꼭 맞는 체질 건강법이라는 책을 보면 자양강장제로 효험이 있는 들깨는 특히 여성의 건강과 미용의 효능이 있다. 들깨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E와 비타민 F가 미용에도 효능을 나타내며 머리카락에 윤기가 없을 때도 효과적이다. 또한 들깨에는 불포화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고 장기간 복용할 경우 정신이 맑아지며 흰머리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다. 한편 천식과 산후조리에도 유효하다 라며 들깨의 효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타민 E, 리놀레산, 리놀렌산 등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이 들깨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비타민 E는 항산화 효과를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주며 리놀레산과 리놀렌산은 피부 세포막 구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부 건조함을 예방하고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이 들깨입니다. 이 들깨는 면역력 강화에도 굉장한 도움이 되는데요. 들깨 속 비타민 A, C, E와 리놀레산, 리놀렌산이 면역력 강화에도 굉장한 영향을 주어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리놀레산과 리놀렌산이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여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것이죠. 또 기침이 심하신 분들도 들깨를 꼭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에는 들깨 속 루테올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루테올린은 항염 효과가 있어 기관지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항알러지 효과가 있어 알러지로 인한 기침도 완화시켜주는 만능 효자식품입니다. 자, 이렇게 사랑스러운 식품 들깨. 하지만 이 들깨도 섭취 방법이 잘못되는 순간 우리 몸에 엄청난 불효자로 돌변하게 되는데요. 들깨 속 오메가쓰리는 좋은 방법으로 섭취하게 될 경우 우리 몸에 매우 좋은 영향을 끼치지만 이런 방법으로 섭취하신다면 그 좋던 오메가쓰리가 우리 몸에 암을 만드는 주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섭취 방법을 꼭 들으시고 주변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도 공유하시어 들깨에게서 유익한 것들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들깨를 먹는 가장 위험한 방법, 그것은 바로 오래된 들기름을 섭취한다입니다. 들기름은 방앗간에서 짠 순간부터 즉시 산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산화가 된 들기름에는 각종 박테리아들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며 우리 몸에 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위험으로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기름을 짜고 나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시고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직사광선을 피하고 밀봉을 해서 보관해 주셔야 조금 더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들깨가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들깨도 가는 순간 산패가 되기 때문에 오래된 들깨가루를 먹는 것은 발암물질을 들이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깨가루가 오래되었다면 조금 아깝더라도 절대 드시지 마시고 마트에서 구매하시더라도 들깨가루의 형태가 아닌 갈리지 않은 상태의 온전한 들깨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구매한 들깨를 먹을 때마다 갈아서 사용하시면 산소에 닿는 면적이 적은 통들깨를 바로 갈아 먹는 것이기 때문에 산소에 닿는 면적이 넓은 들깨가루보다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 들깨를 더욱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는 들기름 섭취 시 참기름을 섞어 들기름 팔 대 참기름 이의 비율로 보관 및 사용하실 경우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참기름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입니다. 참기름에는 세사몰이라는 성분과 비타민 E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들기름이 산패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건강하고 오래 섭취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들기름과 들깨가루를 드레싱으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신다면 치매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채소 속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깨의 리놀렌산과 만나 혈관을 깨끗하게 하여 혈관 기능을 강화시키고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더욱 건강한 들깨 섭취를 돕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은 들깨의 효능부터 들깨를 잘못 먹는 방법, 그리고 들깨를 섭취하는 올바른 방법과 들깨와 좋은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까지 한 번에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나요? 건강이나 보험이나 한번 아프고 나서야 건강관리를 미리 했었어야 하는데, 보험을 미리 들어놨어야 하는데 하고 후회하며 찾게 되는 게 건강과 보험이잖아요. 그런데 이미 떠나간 건강은 이미 한번 아프고 나서는 치료를 하더라도 그 전과 같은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하기에 건강할수록 더욱 신경 써서 좋은 것도 챙겨 먹고 몸에 나쁜 것은 멀리하려 노력해야만 미래의 과거의 선택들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습관들을 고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지만 과거의 습관들을 고치려는 이 작은 실천들을 꾸준히 해나간다면 습관들을 고칠 수 있을 것이고 건강도 젊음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작은 실천을 도울 수 있도록 더 건강하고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